안녕하십니까, 백산대장입니다. 등산 사진 촬영 여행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백덕산은 강원도 횡성군, 평창군, 영월군 삼 개 군의 경계를 이룬 산입니다. 오늘 들머리는 문재고개 문재 쉼터에서 출발합니다. 여기 문재 쉼터에서 출발하는데요. 여기는 주차장이 협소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행 안내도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문재 쉼터에서 첫 번째 구백이십오 미터 봉우리입니다. 다음에 헬기장, 사자산 삼거리, 작은 당재 삼거리, 여기서 이제 베네스골 상동마을로 내려가는 등산로가 되겠습니다. 먹골 삼거리, 운교리 먹골에서 올라오는 코스입니다. 백덕산 정상 천삼백오십 미터. 오늘 정상 찍고 문재고개로 원점회귀 약 십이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여섯, 일곱 시간으로 예상합니다. 그럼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이 목교를 지나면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저는 해발 팔백 미터부터 시작해서 정상은 천삼백오십 미터. 바로 여기 올라가면은 가파른 등산로가 시작되고요. 어제 그저께 이 일 전에 대설주의보와 한파주의보가 내려서 오늘 강원도 쪽에 설산 산행을 왔습니다. 백덕산이 천삼백오십 미터이기 때문에 가파르고요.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좀 약간 미끄럽습니다. 이제 조심해서 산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날씨가 아주 청명해서 산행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Take a fat loss just to learn all that's in it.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 I'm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tall, don't sweat it.
문재에서 한 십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백덕산에 임도 문재에서 올라와서 임도를 만났습니다. 임도 바로 후에 이제 여기 가서 우측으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오면은 임도를 쭉 따라가게 되고요. 문재에서 올라온 등산로가 여기입니다. 등산로 이제 또 시작됩니다. 아, 백덕산 여기 긴급 연락처도 여기 있습니다. 잣나무 숲길로 올라가게 됩니다.
오랜만에 눈을 밟으니까 기분이 좀 상쾌합니다. 저희가 산행 거리가 좀 멀습니다. 오 점 육 킬로미터 백덕산까지 지금 온 거리에서 약 왕복 십이 킬로미터 오늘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계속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됩니다. 오 점 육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많은 오르고 내리는 등산로가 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 등산로가 육산이기 때문에 산행하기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눈 밟는 소리가 뿌덕뿌덕. 여기서부터 이제 낙엽송 군락지가 잠시 이어집니다. 낙엽송 이제 봄부터는 새싹이 나면은 아주 울창한데요. 겨울이라 좀 망상하죠. 낙엽송 군락지. 첫 번째 봉우리에서 이제 또 이제 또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데 이제 여기 내려가서 다음에 이제 헬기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는 오르락 내리락이 많기 때문에 힘이 좀 들어요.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눈이 엊그제 많이 오긴 왔습니다. 나무에, 나무까지 지금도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아, 예쁩니다. 그것도.
Born a rock star in this life, gon' live it up on the attack. Baby, I'm bad, I just wanna get caught up in this life. I'm crazy, I'm mad.
저 여기 두 번째 봉우리에 왔습니다. 두 번째 봉우리 이제 여기 헬기장. 여기는 헬기장입니다. 널널한 헬기장이기 때문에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문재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이고요. 백덕산 아직 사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백덕산 등산로는 오르막 내리고 하는 곳이 수십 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이 든 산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눈이 얼마나 많이 쌓였나 여기 한번 발을 디뎌보면서 보겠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한 오, 육십 센티미터 온 것 같아요. 조릿대 군락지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눈이 얼마나 많이 왔나는 올라가면서 더 눈 쌓인 것이 많은 것이 보입니다. 조릿대 목만 내밀고 있네요.
Cash in the bag, stadium packed. Baby, I'm bad.
백덕산 아직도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문재터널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등산로를 보면은 지금 등산로에 지금 밟은 자리에 한 십여 센티미터 쌓여 있고요. 저기에 이제 백덕산 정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아직도 갈 길은 까마득합니다. 계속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등산로가 옆에 산 허리를 이렇게 휘어갖고 올라가다가 또 내려오고 하기 때문에 산행하기가 능선으로 쭉 가는 것보다 또 힘들어요. 이렇게 또 오르막 목까지 숨이 탁탁 막힙니다. 자, 힘들어요. 지금 첫 번째 view가 아주 잘 보이는 곳입니다. 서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다 보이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 앞에 백덕산, 저 앞에 백덕산 이 킬로미터 남은 지점입니다. 점심 식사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왔습니다. 여기 현 위치 백덕산 십일. 자, 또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자, 여기가 아주 오르고 내리는 등산로이기 때문에 쉽게 봐서는 안 되겠어요. 자, 계속 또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끔 이렇게 산 허리를 돌아서 내려오게 됩니다. 눈 아직도 많이 쌓여가지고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자, 지금 보면 나무에도 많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자, 계속 진행합니다. 여기는 삼거리 작은 당재입니다. 여기 베네스골로 내려가면은 운교리 상동마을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으로 하산하면은 삼 점 일 킬로미터 쉽게 내려갈 수 있고 올라올 등산도 쉽습니다. 네, 여기서 정상은 계속 올라가게 되고요.
여기는 먹골 삼거리입니다. 여기서 이제 운교리 먹골로 하산할 수 있고요. 정상은 오백 미터 남은 지점입니다. 해발 천이백칠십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부지런히 정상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자, 백덕산의 상징. 아, 여기 오면은 꼭 V자. 백덕산의 상징 V자입니다.
백덕산 오르는 등산로에 백덕산을 다 왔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사백 미터만 올라가면 되고요. V자 백덕산 화이팅입니다. 자, 이제 계속 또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위에, 위에부터 이제 너덜지역 바위들이, 커다란 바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등산로가 지금 거칠습니다. 지금 눈이 와서 이렇죠? 지금 바위가 밑에 숨어 있기 때문에 좀 미끄럽습니다. 조심해서 올라가야 할 곳인데 마지막에 이곳이 참 어렵습니다. 위에는 눈이 녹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 위에도 수북히 쌓여 있고요. 적설량이 꽤 많기 때문에 밑에서 녹았는데 정상부에는 많이 녹지 않았습니다. 자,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코끼리 바위. 코끼리 바위. <laughs> 코끼리 바위 같지 않고요. 그냥 내가 만든 말.
정상 오르기 바로 직전에 이 자그마한 로프가 있습니다. 이 밑에는 바위가 있기 때문에 위에 눈이 얹혀 있어서 아주 위험해요. 미끄럽습니다. 자, 이제 정상이 보입니다. 자, 바로 이 앞에가 정상.
바로 앞에 정상입니다. 자, 지금 오르기 전에 쭉 한번 전망을 보고 가겠습니다. 자, 바로 앞에 정상입니다. 백덕산 정상이 왔습니다. 백덕산 정상 천삼백오십 미터. 지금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입니다. 네 시간 걸려 올라왔습니다. 자, 힘들게 올라왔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쭉 조망을 보고 하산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화이팅!
자, 백두산 정상에서 동쪽부터 남쪽으로 돌겠습니다. 저 앞에 매봉산, 가리왕산이 저 앞에 이어지고요. 청옥산 그 뒤에 평창시내 저 앞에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치악산 줄기가 쫙 보이고, 주목나무에 지금 눈이 뒤집어 쓰고 있고요.
How's it supposed to feel?
법흥리로 내려가는 등산로가 여기 있는데 눈이 와가지고 등산로가 지금 폐쇄된 상태네요. 하산하겠습니다. 바로 직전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뷰가 다 보이고 있어요. 다시 원점 회귀 하겠습니다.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I go crazy, nah bitch I ain't lazy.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e shit daily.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About to unpack all these things I've been chasing. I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요 잣나무 숲을 지나면 바로 임도가 되겠습니다.
I'll fill the seats as I spread.
오늘 백덕산 산행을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산행은 엊그제 대설주의보가 내렸던 강원도 지방의 눈꽃 산행을 왔는데 눈이, 눈꽃은 없고 눈만 실컷 하루 종일 밟았습니다. 앞으로도 아름답고 예쁜 한국의 산악을 여러분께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